국장님, 그 끝나고 지금 화이트 진로에서 생수를 가져왔으니까 그 자리에서 흐트리지 말고 식을 바로 하는 거 생수를 나눠주이소. 생수를 나눠주면서 식을 생수를 좋다고 하나 가져왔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생수 하나 드시면서 바로 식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생수를 해야 하나? 이 자리에서 바로 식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예, 제께서 밑으로 잠시 내려가면 됩니다. 예, 제께서 되는 거, 예.
우리들은 기감이 되고 나라의 효정신 꽃을 피우리. 오라라 효정신 애국의 등불 일어나 효정신 우리가 지킨다. 백두산 성기 내려.
교사관학교 효정신 가르침을 가슴에 새겨 평생도 우리들은 귀감이 되고 나라 위에 효정신 꽃을 피우리. 보아라 효정신 애국의 등불 이 나라 효정신 우리가 지킨다. 매월 1일 오늘만은 생각하세요. 오늘은 우리를 잊게 해주신 매월 1일 부모님 생각하는 날, 매월 1일 지나오니 돌아보세요. 매월 1일 첫날만은 부모님 생각, 오늘은 부모님 생각하는 날, 매월 1일 오늘만은 생각하세요. 오늘은 우리를 잊게 해주신 매월 1일 부모님 생각하는 날, 매월 1일 지나오니 돌아보세요. 매월 1일 첫날만은 부모님 생각, 오늘은 부모님 생각하는 날.
우리 순자위 합창단을 우리 큰 박수로 지금 박수 바랍니다.
네, 지금부터 매월 1일 효생각 신문본 제134차 해운대 해수욕장 효캠페인 및 화이트 진로 주식회사와 그리고 사단법인 효문화지원본부와 육군 3산악교와 간의 업무 협약식을 거행하도록 하겠습니다. 국결한 격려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정면 국결하여 경례! 나는 자랑스러운 태극기 앞에 자유로우고 정의로운 대한민국 무궁한 영웅을 위하여 충성을 다할 것을 굳게 다짐합니다. 다음에는 바로 다음에는 애국자창을 조규진 선생님의 반주에서 애국자창을 부르도록 하겠습니다. 애국자창을 불러주시기 바랍니다. 그러면은 육성으로 바로 부르도록 하겠습니다. 예, 지금 중계, 예. 다같이 애국자창 시작! 동해무가 백두산이 마르고 닳도록 하나님이 보호하사 우리나라 만세 무궁화 삼천리 화려. 예, 다음에는 순국선열 및 호국영령 그리고 효운동을 하시다 유명히 달라신 고 강호중, 고 송경달, 고 박찬, 고 양락의 선생님의 명복을 빌고 부모님 은혜에 감사하는 묵념을 올립니다. 일도 묵념! 바로 그 다음에는 내빈 소개를 동단계에서 내빈 소개를 하시겠습니다. 동단 모시겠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어젯밤에 한 새벽 한 2시, 3시에 혹시 잠 안 자신 분 그 사람 해보십시오. 아, 그래요? 예, 어제 한 2시에서 3시 사이에 국지성 호우가 쏟아졌는데 엄청 많이 왔습니다. 그냥 막 옥상이 그냥 무너질 정도로 왔는데, 아마 오늘 이렇게 하청한 것은 어제 그 호우가 오고 나서 오늘 아마 여러분들 부모님 그리고 자식들의 그 마음이 오늘 전달된 것 같습니다. 오늘 우리 이 효행 장려 운동에 적극 동참을 하는 의미에서 또 우리가 효도가족 백상을 위해서 오늘 대한민국의 10만 개의 기업체가 있습니다. 그 중에서 특히 이 화이트 진로라는 착한 기업이 우리 효문화지원본부와 함께 효도가족 백상을 참여하게 되었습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오늘 화이트 진로 부산권역 총책임을 맡고 있는 상무이사님께서 오셨습니다. 우리 이원철 상무이사님을 소개해 올리겠습니다. 네, 그리고 오늘 효도가족 백상을 위해서 또 좋은 단체가 하나 저희들과 같이 협력을 하고자 보였습니다. 그 단체는 제가 오랫동안 몸담고 있었던 육군 3사관학교 17기, 즉 17이라는 이 동기단체가, 전국의 동기단체가 힘을 합쳐서 효도가족 백상에 다같이 참여하자는 의미에서 오늘 서울에서 17회 엄성수 회장님이 오셨습니다. 그리고 또 많은 간부님들도 함께 오셨습니다. 그러면 대표로 17회 엄성수 회장님을 소개해 올리겠습니다.
그리고 오늘 행사를 위해서 화이트 맥주 진로에서 우리 생수를 제공하신 우리 다시 우리 감사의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예, 그러면은 오늘 사당리 효문화 본부와 화이트 맥주 진로 주식회사와 그리고 육군 3사관학교와 동시에 업무 협약식을 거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조인식에 앞서 본부장, 신상 본부장님 앞에 모시겠습니다. 그 다음에 화이트 진로 이원철 상무이사님 앞에 모시겠습니다. 대한민국 육군 3사관학교 17기 동기회장 엄성수 회장님 모시겠습니다. 예, 업무 협약 조인식 그 협약식 내용을 제가 낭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효문화 확산 협약서, 사당리 효문화 지원본부와 화이트 맥주 진로 주식회사와 3사관학교 17기 동기에는 효문화 확산에 기여하고자 다음과 같이 상호 협약을 체결한다. 1. 효도가족 백상 홍보와 효문화 확산에 상호 업무 협조와 동참한다. 2.
저출산 고령사회 극복을 위한 효생각, 효실천, 효생활에 상호 동참한다. 셋, 효문화 확산을 위한 민간단체 간 기업이 동참, 상호 의견 교류 및 정보 교환을 한다. 넷, 범국민 효생활을 위한 자문재능 나눔, 효자원봉사의 기업과 일친의 상부상조를 한다. 다섯, 화이트 진로 주재에서 함께하는 효도가족 백상 찾기 홍보활동의 선도 역할을 주도한다. 여섯째, 기타 협력이 필요하다고 인정되는 분야는 상호 합의 후에 협력한다. 부산시민 효도가족 백상 찾기와 한국인의 효문화 유산인 효문화 장려를 위해 상기 협약 사항을 체결함으로써 효도가족 세대간 통합 저출산 고령사회 극복과 자살 예방을 하자는 뜻으로 상호 협력하는 데 그 목적이 있다. 본 협약서의 효력은 체결로부터 유효하고 협약서 2부를 작성하여 상호 기명 발인 후 각각 2부씩 보관한다. 단 본 협약서의 해지는 1개월 이전에 서면으로 상대방에 표명한다. 2013년 8월 6일 하이트 진로주식회사 상무자 이원철, 3사 17기 동계 회장 엄성수, 사단법인 효문화지원본부 본부장 신석상. 예, 큰 박수로 예, 본식에 참고 바랍니다. 자, 그러면은 서로 교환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예. 예. 자, 교환한 내용을 사진을 촬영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앞에 계신 분, 좀 잠깐 좀 앉으세요. 뒤에. 예.
와, 잘생겼다.
예.
와, 잘생겼다.
생긴 게 부자스럽게 생겼다. 좋게 생겼고.
뒤를 올리세요.
좋게 생겼습니다. 어쩌버려 이러면서. 어쩌버려.
예, 이상으로 상호 협약식, 조언식 교환을 마치고요. 다음에는 하이트진로 주주 이원철 상무이사님의 인사해 계십니다. 큰 박수로 맞아 바랍니다.
아유, 너무 이렇게 날씨가 더우신데도 불구하고 너무나 질서정연하게 효사랑을 위한 여러 가지 활동들 너무 보기 좋습니다. 오늘도 저희 부모님한테 과거에 들었던 교육을 받는 것처럼 이 자리에 와서 보니까 정말 신선하고 또 한편으로는 돌아가셨지만 부모님 생각이 납니다.
아무튼 저희들 우리나라 여러 가지 사상들이 많이 있습니다만은 이 부모를 공경하는 마음은 동서고금을 통해 볼 때 도덕의 가장 기본이 되는 사실이 아닌가 생각을 합니다. 제 화이트 진로도 더 좋은 일들, 사회공익 사업을 위한 노력들을 더 많이 최선을 다해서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효문화지원본부와의 협약식 정말 자랑스럽게 전국에 뿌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건강하십시오.
우리 화이트 진로 다시 한번 큰 박수로 축하하기 바랍니다. 예. 예, 다음에는 대한민국 육군 3사관학교 17기 엄성수 회장님 인사 말씀해 계십니다. 큰 박수로 맞아 바랍니다. 회장님 앞에 나서 엄성수. 예. 예, 엄수 회장님 인사 말씀 해 바랍니다. 예, 앞에는.
네, 감사합니다. 대한민국 효문화 지원본부의 무궁한 발전을 기원드리고 앞으로 효실천을 위해서 우리 대한민국 육군 3사관학교 17기 동기생 일동은 최선을 다해서 지원토록 열심히 하겠습니다. 수고하십시오.
예, 대한민국 육군 3사관학교 17 동기 1동에 우리 다시 한번 큰 박수를 치고 바랍니다. 예. 예, 다음에는 사회효문화지원본부 신성산 본부장님의 인사를 하겠습니다. 큰 박수 맞아 바랍니다.
죄송합니다. 이 날씨가 더운데 아까 제가 연합뉴스 촬영할 때부터 지금까지 아주 오랜 시간 동안 이래 서가 계시게 해가지고 대단히 죄송하고요. 이것이 끝나고 나면은 바로 우리가 저 한국 콘도까지 행군을 할 거니까 그때 다리를 풀면서 좀 더 일광욕을 즐기시기 바랍니다. 예. <laughs> 예. 아무튼 어제 밤에 폭우가 쏟아졌는데 오늘은 폭우가 쏟아지지 않고 이 좋은 날씨는 아마 여기 계시는 모든 분들의 가슴 속에 부모 자식을 생각하는 이 마음이 간절히 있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지금 오늘 이 해운대에 한국 사람 말고 외국 사람부터 많이 왔는데 이 외국 사람들이 사실은 해운대 바다를 구경하러 온 것이 아니고 오늘 여러분들 가슴 속에 심어놓은 한국인의 이 혼, 한국인이 부모와 자식을 전 세계에서 가장 많이 생각한다는 한국인의 정을 오늘 외국인들이 사실은 이 해운대 바다에서 느껴갈 수 있도록 오늘 여러분들이 세 가지 행군을 하면서 적극 펼쳐주시기를 바랍니다. 아무튼 우리가 이번 10월 3일 날 효도가족 백상을 갖다가 광안리 해수욕장에서 합니다. 그때 효도가족 백상에 보다 많은 사람들이 참여해가지고 이 효도가족 백상이 부산에서부터 시작해가지고 전국으로 총 16개 지방자치단체에 160상을 선정하는 그날까지 여러분들이 그 첫발을 만들어줘야 됩니다. 3일 전에 기장군청에서 연락이 왔습니다. 효도가족 백상이 뭐냐고 읍면에 공문을 보냈는데 뭐냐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제가 이런 이야기를 했습니다. 우리가 전 세계에서 가장 유명한 상은 노벨상입니다. 노벨상을 받기 위해서 스웨덴에 갑니다. 노벨 문학상을 받으면 이 문학상을 받기 위해서 많은 문학이 발전을 하고, 노벨 물리학상을 받으면 이 물리학상을 받기 위해서 많은 과학이 발전을 합니다. 이제 우리가 지금 현재 실천을 해야 되는 효도가족 백상은 바로 부모 자식이 따뜻한 관심을 가지자는 이러한 사회적인 분위기를 만드는 상입니다. 이것으로 인해가지고 대한민국에 있는 모든 사람들이 부모 자식이 서로 따뜻한 관심을 가지는 이러한 사회를 조성하는 것이 바로 효도가족 백상의 첫걸음입니다. 이것을 여러분들이 정말 힘들고 어려운 일이지만 오늘 이렇게 무더운 날 여러분들이 서 있으면서 부모와 자식을 다시 한번 생각할 수 있는 그 강한 정념이 바로 효도가족 백상을 우리가 성공을 시키는 하나의 힘이라고 생각합니다. 이제 10월 3일이 얼마 남지 않았으니까 반드시 여러분들의 힘으로서 효도가족 백상을 성공을 해서 전국에서 최초로 부모와 자식을 생각하는 가장 큰 상이 부산에서부터 이루어진다는 이러한 보람을 여러분들이 느끼기를 바랍니다. 오늘 이 무더운 날에 여러분들 장기간 스님께서 다시 한번 죄송한 말씀을 드리며 이 134차의 후원등이 앞으로 135차는 남포 문구에서 시작되는 것을 마지막 알리면서 인사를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다음에는 구호제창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구호제 선전을 하면 여러분 표창해 바랍니다. 부모님 은혜 감사하는 마음 하나, 부모님 은혜 감사하는 마음을 갖는다. 둘, 부모님 저를 길러주셔서 감사합니다. 셋, 부모님 저를 사랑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그 부모님과 약속에 대해서 구호제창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부모님을 사랑하고 공경하겠습니다. 둘, 건강하고 훌륭한 시민으로 성장하겠습니다. 셋, 부모님 은공에 보답하는 효자가 되겠습니다.
예, 그리고 우리의 각오에 대한 구호조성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자식사랑 부모공양 우리가 실천한다. 둘, 고향과 사랑이 넘치는 가정 우리가 이룩한다. 셋, 아름다운 공동체 사회건설을 우리가 앞장선다. 또 마지막으로 구호조성을 다 같이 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우리는 효로서 후세대 인성교육의 선봉장이 되겠다. 둘, 우리는 효로서 후세대 인성교육의 모범 어른이 되겠다. 셋, 우리는 효로서 후세대 인성교육의 기반을 다지겠다. 예, 강의 감사합니다. 그러면은 일부성을 마치고 가두행정 행사를 하는데요. 정성영 선생님께서 가두행정을 나눠주면은 그를 들고 맨 앞줄을 가시고, 그리고 본당 맨 앞에 가시면 뒤에 따라가시면 됩니다. 그 다음 이인구 선생님은 또 저 호기를 들고 앞에 선생님을 설명합니다. 그 뒤에서 여러분, 그 현수막 뒤에 맨 앞줄은 앉아 바랍니다. 맨 앞줄 앉으시고, 뭐 뒷줄에 뒤. 자, 맨 앞줄 앉으시고요. 맨 앞줄 앉으시고, 뒷줄에.